오늘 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laughs> 그래서 신명기 하다가 갑자기 누가복음 왔죠? 누가복음 19장 42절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9장 42절 말씀. 우리 다 찾았어요? 아까 찾아놨는데. 누가복음 19장 42절. 자, 같이 찾았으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도 오늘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지난 3월 5일부터 우리가 이제 이번 주 토요일까지를 뭐라고 하냐면 사순절이라고 했어요. 사순절은 다음 주 주일 4월 22일이 부활주일이거든요. 그 부활절을 앞두고 주일을 뺀 40일 전에 그 기간, 그 40일의 기간을 사순절 기간이라고 하는데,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여기 있는 어린이부는 수예배나 철야도 오고요. 그리고 온세대 예배도 드렸잖아요. 그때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마가복음을 같이 봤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었어요. 그러면은 왜 이 부활절을 앞두고 이런 사순절 기간을 가질까? 그만큼 부활이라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기독교에 있어서 이 부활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한 정도가 아니라 아주 핵심이에요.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언제죠, 여러분? 12월 25일.
맞아, 성탄절, 크리스마스. 그 성탄절도 중요하지만은 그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만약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냥 끝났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굉장히 불쌍할 거야. 왜냐하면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없으니까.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예수님과 연합되어진 거예요. 그 부활에 우리가 합쳐진 거예요. 그렇죠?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그 가지에 붙었다고 그랬거든요. 그 나무에, 포도나무 가지로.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됨으로 우리는 완전히 새롭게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새 생명이라고 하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말로 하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땅의 삶이 쉽진 않지만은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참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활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기쁨과 소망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종려주일이라고 하거든요. 부활주일을 앞두고. 이 종려주일은 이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약속대로 예루살렘 성에 이제 들어가게 되신 거예요. 입성하게 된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거든요. 그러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왕이여. 오늘 누가복음 19장에 보면은 평화의 왕이요 지극히 높은 곳에 영광이다 라고 얘기했죠. 이것만 보면은 아, 유대인들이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와서 십자가 지시는 걸 기뻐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앞서 18장 30절로 32절을 보면은 예수님과 3년 내내 같이 다녔던 제자들조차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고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 그렇죠? 그럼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흥분해서 예수님이 오니까 막 기뻐하고 좋아했을까? 자, 그것을 우리 함께 나눌게요. 자, 28절에 보면은 제자들보다 앞서서 가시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보다 앞서서 가셨대요.
이 예루살렘 성이 보이면 보일수록 예수님은 더욱더 머뭇거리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아주 앞서서 빨리, 더 빨리 그 성을 향해서 가셨다는 거죠. 근데 이 예루살렘 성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뭐였냐면요, 18장 31절로 33절에 보면은 이 예루살렘 성에 딱 가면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아주 못된 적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곳에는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능욕당하실 것, 그리고 그곳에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 여러분 어떨 것 같아? 저기 가면은 실컷 얻어맞고 욕, 사람들한테 막 욕도 막 먹고, 그리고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 그게 확실해. 근데 여러분들 예수님과 같이 더 빨리 갈 수 있겠어요? 최대한 느리게 가겠죠. 목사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시간 끌면서 하나님 지금이라도 좀 그 뜻에 돌이켜 주옵소서 하면서 천천히, 그쵸? 근데 예수님은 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그쵸? 우리 이 죄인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것에 순종하시기 위해 이 고난이나 죽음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히 그곳에 더욱더 힘을 내서 그곳에 나아갔다는 것이죠. 우리도 기도하잖아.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가고 싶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이 땅에서의 삶이 비록 고난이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고 한다면은 무엇으로? 기쁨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어린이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칠까? <laughs> 자, 두 번째. 그러면은 모든 것을 예비하신 예수님이에요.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 준비하신 예수님. 그래서 29절로 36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 성에 보통 왕들이 들어갈 때는요, 딱 큰 말을 타고서 들어가요. 왕의 위엄과 나는 전쟁에서 이긴 왕이다. 그래서 백성들로 하여금 나를 존경해라, 나를 우러러봐라. 말을 타고 들어가는데 예수님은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 당시에도 왕이 평상시에 그 백성들에게 뭔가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나는 악한 왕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는 왕입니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노새, 좀 늙은 말이나 또는 나귀를 타고 그 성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나귀를 탔다는 것은 평화의 왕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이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거죠. 왜냐하면은 무엇이 평화인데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져버렸죠, 인간이. 그렇죠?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면은 그 죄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그 죄가 해결돼야 돼. 근데 그 죄를 누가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가실 건데, 여러분, 왕이 스스로 준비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렇죠? 신하들이 그걸 준비해 놓죠. 근데 그 누구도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심을 기뻐하며 그것을 준비해 놓은 사람이 없었어요. 다들 딴 거에 지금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 2명을 보내셔서 저기 가가지고 저 마을로 가서 나귀 한 마리를 데리고 와라. 그 주인이 가만히 있을까요? 주인이 쓰겠다고 해라. 내가 쓰겠다고 해라. 그럼 줄 것이다. 그 말에 순종해서 갔더니 어떻게 돼요? 실제로 이렇게 나귀를 풀으니까 주인이 와서 왜 남의 나귀를 가져가세요? 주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면 그냥 가져가라는 거야. 순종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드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뭔가 내가 뭔가 많은 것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우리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마음만 있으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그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모든 사람들이 무엇에 마음이, 다른 말로 하면 가슴이 뛰었나? 여러분 뭐 생각하면 가슴이 뛰어요? 여러분 뭐 생각하면 가슴이 뛰어요? 게임 생각하면 가슴 뛰나? 유튜브 생각하면 가슴이 뛰어요? 분명히 예수님은 앞서 18장 31절 33절에 예수님이 고통당하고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죠. 그 수난을 미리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은 전혀 요동치 않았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그저 뭐냐면은 제자들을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은 무엇으로 가슴이 뛰고 있었냐면요, 예수님이 딱 보여주신 능력을 보니 확실히 예수님은 메시아가 맞아. 그렇죠? 그런데 저 메시아는 지금 우리가 로마로부터 식민지로서 압제를 당하고 있는데 저 로마에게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그런 우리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왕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우리가 이제부터 로마에서 해방되겠구나. 야, 드디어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시는구나. 그걸로 흥분되어 있던 거죠. 예수님은 분명히 미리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아요. 오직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왕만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거에 극도로 흥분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다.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평화와 이 영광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는 그걸 말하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는 전혀 몰라요. 그저 흥분되는 거예요. 지금 흥분한 거예요. 이야, 드디어 이 땅에 평화가 오겠구나. 아, 우리가 좋으면은 하나님께 영광 받는 거지 뭐. 이러고 그냥 무조건 좋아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에 반해 예수님은 오늘 41절에 보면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고라고 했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 원하는 거 생각하면서 막 흥분하고 막 기뻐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성을 보면서 우셨대요. 근데 한글 성경에는 그냥 우셨다고 돼 있지만은 원어 성경으로 보면은 가슴이 요동쳐서 마음이 무너져서 통곡을 했다고 했어요. 통곡, 통곡, 통곡. 통곡이란 말은 뭐냐면은 소리내서 우셨다는 거예요. 아주 엉엉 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시죠. 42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너도, 예루살렘 성을 말해요. 그 예루살렘 성은 누굴 말하냐면 예루살렘 사람들과 그 유대인들을 말해요. 너희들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이 평화의 일은 뭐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렇죠? 복음이죠. 그것을 알았더라면은 좋을 뻔하였거니와. 너희들이 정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니들이 이 모든 것을 보고도 지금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위해서 그들에게 손을 뻗치고 있는데 그 예루살렘 성까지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이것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그거엔 관심 없어요. 예수님 그거 보고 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이 어떻게 망할지를 말씀하시죠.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이 말은 뭐냐면은 실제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후에 40년 후에 로마의 티투스 황제가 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켜요. 근데 그 과정을 보면은 예루살렘 성을 삥 둘러써서 뭐냐면은 이 토둔이란 것은 흙으로 다 막는 거야. 성을 흙 무더기를 쌓아가지고 이 예루살렘 성을 딱 둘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니지 못하도록 모든 것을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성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될까? 먹을 게 없어. 그치? 그러니까 굶어 죽게 되는 거예요. 이제 3일 만에 그 성 옆에 흙으로 다 쌓아버리고 그들을 완전히 굶어서 죽게 만든 다음에 아주 약해졌을 때 총 공격을 해서 아주 쉽고 허무하게 그 땅이, 그 성이 함락되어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44절 말씀과 같이 어린아이들은 땅에 메어치며 그냥 와가지고 애들은 다리 딱 잡아가지고 얘들아 네 다리 딱 잡아가지고 그냥 땅에다 그냥 확 던져버려서 죽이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다 죽었어. 그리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임함이라. 예수님이 보살핌는 날, 이 공생애 3년 동안 얼마나 유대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에 있을 일을 미리 보시고 너무 애통해하면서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안 믿는 친구들 얼마나 많아요. 예전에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는 친구들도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서요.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우리가 우리 좋은 거, 우리 좋은 거 이거 해주세요. 와, 예수님이 해주려나 보다. 그걸로 막 흥분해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과 같이 그 사실 모르고 지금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통곡해서 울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저번 주에는 엎드려서 기도하라고 그러고 이번 주에는 통곡해서 울으라고 하고, 그렇죠? 여러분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좋은 거 있으면 아, 너도 이거 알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야, 여러분에게 정말로 그만큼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것이 먼저 되어지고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 좋아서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야, 우리 친구들도 이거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기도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